존경하는 그 무슬림들이 있는데 그 중에 몇 명이 법관들이에요. 그러니까 무슬림 사회에서 통치자가 법관을 임명을 하는데 그 민중들 사이에서 굉장히 덕망이 높은 법학자들을 법관을 임명합니다. 우리나라에서 만약에 대법원장을 누구 임명하면 신문에서 난리가 나겠죠. 대법원장 해가지고 사람들이 와와 하잖아요. 그런데 이 법관은요, 그렇게 가는데 통치자가 법관을 임명했는데 안 가요.
아, 월급이 없나요?
아니요. 아니, 화해를 해야죠.
결혼을 못하게 하나요?
아니요. 결혼 이미 했는데요. 법관으로 가면 양심에 따라서 재판을 못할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. 통치자가 나는 간섭 안 한다 하더라도 자기는 그 못하겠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 이 사람을 끌고 올라갑니다. 가지고 빌딩에서 떨어져 죽이려고 그래요. 이래도 안 하겠냐. 그래가지고 공시 받거든요. 받아갖고 오니까 이제 사람들이 좋다고 그러잖아요. 그럼 자기 딸을 딱 가가지고 딸아, 네가 아는 아빠는 이제 죽었다. 네가 알고 있었던 양심 있던 아빠는 없고 나는 어떻게 될지 모른다. 재야에 묻혀서 하느님의 법을 자기가 공부하는 사람인데 권력자들에 있으면은 양심적으로 판단할 수 없을 것이라는 두려움을 가지고 있었다.